안녕하세요. 건물파는남자 정수장입니다. 오늘은 종합건설 면허가 신축 건물 매매 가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종합건설 면허로 건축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게 아마 작년 6월 말이었죠?
작년 2018년 6월 26일자로 아마 알고 있는데, 그 전에 허가를 내놓은 게 아니면 그 이후로는 종합건설 면허로 건축을 해야 돼.
그러면 2018년 6월 26일 이후에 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종합건설 면허가 필요한 거네요.
그렇지. 미리 허가를 맡아놓지 않는 건물에 대해서는 종건 면허로 건물을 지어야지.
그렇게 되면은 어떤 방식으로든 종건을 이용해서 건축 허가를 내야 되는데, 종건에 필요한 비용들이 이제 부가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전에 허가를 내놨던 거랑 이후에 종건으로 허가를 내놨던 거랑 신축 건물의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날 것 같은데 어느 정도 추가가 될까요?
이게 종건하고 개인하고 차이가 사실 다른 게 아니라 부가세의 차이거든. 부가세를 내느냐 안 내느냐. 그동안에는 개인은 부가세 없이 내가 내 집을 지었으니까 사실 그런 부가적인 비용이 이제 들어가지가 않아서 비용 발생이 많이 안 됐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물론 건물 면적이나 규모에 따라 틀리겠지만 아마도 다중주택 이런 소규모 이런 것들은, 그리고 다가구들 120평에서 뭐 150평, 200평까지 넘어간다 했을 때 이제 그런 비용은 정도 차이가 나겠지 아무래도. 그게 이제 매매가에 플러스가 되니까 가격 차이가 이제 많이 날 거라 예상이 되는 거지. 지금도 소규모 업자들은 사실 올해 하반기부터 건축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실정이야. 작년 대비 지금 저희 설계 사무실이나 아니면 구청에 들어오는 허가 이런 것들을 좀 물어보면 한 40% 정도 줄었다고 하더라고.
결국엔 물량이 줄어들 것 같고 종건으로 허가 내 건물들이 지어진다고 하면 아마 그 전에 허가를 맡아놨던 건물들을 사는 게 조금 더 낫겠네요. 매매가 측면에서는.
당연하지. 이 법이 없어지지 않는 이상 어차피 이렇게 갈 거면 그 전에 건물 허가를 내갖고 신축을 하는 건물을 사는 게 유리할 수밖에 없지.
알겠습니다.
종합건설면허, 건설산업기본법 제41조 건설공사 시공자의 제한이라는 것이 2017년 12월 26일 날 개정이 되었습니다. 연면적 200제곱미터, 즉 60평을 초과하는 건축물 혹은 연면적 60평 이하의 건축물 중에서 공동주택, 다중주택, 다가구주택의 경우에는 2018년 6월 27일 이후에 짓는 것들에 한해서 건축업자가 직접 시공을 하지 못하게 법이 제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건설업 면허를 가진 자가 시공을 해야 한다는 거죠. 건축업자들이 자기 집을 짓는 데 있어서 60평을 넘거나 혹은 공동주택이나 다중주택, 다가구주택을 지으려면 무조건 건설업 면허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다중주택이나 다가구주택 같은 수익형 부동산들은 일단 구축 건물을 사는 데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어차피 구축 건물들은 굉장히 오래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허가는 상관이 없죠. 이미 또 지어진 건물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매입 시 아무런 관련이 없고요. 신축급에서 신축 건물 같은 경우에는 2018년 6월 26일 이전에 건축 허가를 맡아 놓은 건물들, 이런 건물들도 솔직히 상관은 없습니다. 매입할 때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문제는 이겁니다. 초신축 건물. 2018년 6월 26일 이후에 종합건설 면허를 통해서 건축 허가를 받은 건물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지어진 건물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지금이 7월 3일이니까 1년 정도 된 건물들 혹은 지금 2018년 6월 26일 이후에 종건 허가를 맡아서 지어지고 있는 건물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매입 시에 종합건설 비용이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비싸진다는 얘기입니다. 비싸진다는 얘기. 여러분은 어떤 건물을 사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이런 건물을 살 것 같습니다. 일단 어떤 재화이건 물건이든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인데요. 급매로 나와서 시세 대비 저렴한 구축 건물 또는 신축 건물을 사는 거죠. 이 신축 건물은 종합건설 면허에 해당하지 않는 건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렴한 구축 건물을 사서 리모델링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신축처럼 만드는 거죠. 단 임차인들이 좋아할 수 있게끔 외부는 그렇다 치더라도 내부는 전신 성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2018년 6월 26일 이전에 건축 허가를 받아서 지은 건물, 이미 지어졌거나 지어지고 있는 신축 건물을 구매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만약에 2018년 6월 26일 이후에 종합건설 면허로 건축 허가를 받은 매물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있어요. 위치가 진짜 좋거나 임대 수요가 많거나 아니면 지금 호재가 있거나 호재가 있을 법한 곳을 사야 되는데, 여기에 플러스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세 대비 싸게 나온 신축 건물을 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시간이 몇 년 지나면 건물 가격이 떨어질까요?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 몇 년 지나면 집값이 떨어질 텐데 왜 지금 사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준비를 하긴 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